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아하토큰을 볼 건데요. 아하토큰 같은 경우에는 제가 1050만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상세한 내용 역시 말씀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보시게 되면 숫자 2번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제가 스택스 잡아드렸죠. 이번에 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고 매도 맥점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초등학생도 따라하기 쉽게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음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다시 아하토큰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아하토큰 같은 경우에 제가 1050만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렸죠. 1050이라 하면 10.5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10.5원 부근을 보시게 되면 이 올라오는 회색선인 122평이 존재하고 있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122평이라는 거는 61 이평보다 강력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122평까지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보시게 되면 고점이 낮아짐과 동시에 저점이 낮아지는 이 하락 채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하락 채널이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시점이 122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122평 부근을 보시게 되면 이전에 바닥이 잡혔던 영역과 겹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지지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손익비 역시 굉장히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번 반등으로 인해서 61 이평이 돌파가 되고 안착까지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전고점 부근은 물론이고 이전 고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고점 부근에서 외봉에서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이 현저하게 죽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눌림 자체가 굉장히 의도적인 눌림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22평이 이탈 마감이 된다라고 했을 땐 손절하시기 바라고요. 이탈 마감이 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땐 1차적으로 61 이평 부근까지는 가져가시는 쪽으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122평이 이탈이 된 채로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이 보이시는 흰색선 1년 장기 이평선까지 추가적인 낙폭 이후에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하토큰의 타점은 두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말해서 단타 스윙 중장기가 모두 가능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스윙이나 중장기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전략까지도 구성해서 실시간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고요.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개개인의 포트에 맞는 개인 종목 진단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변동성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미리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매일같이 추천 코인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역시도 초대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방면에 대해서 충분히 도움을 받아가 보시기 바라고, 실제로 소통방에서는 700명에 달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큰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하셔서 같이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시기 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법은 없기 때문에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